네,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이번에 제가 해볼 게임은 Run to Live Great Escape 라는 게임인데요. 어, 이 게임의 형식이 아마 그냥 뭐 탈출맵 같은 거겠죠? My Play Yard Games에서 만든 게임이고요. 캐릭터는 귀엽네요. Run to Live Great Escape 한번 해볼까요? 뭐 골라서 하는 것도 있네. 자, 일단 마우스 왼쪽 버튼 이용, 그리고 스페이스바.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거 올리라고 돼 있네요. 올려봐야지 뭐. 내 캐릭터인가 이거? 랄랄랄랄라 씨. 노래 듣고 있는. 어? 뭐, 뭐야, 표정 바뀌었어. 어? 시골 청년? 얘는 뭐야? 와, 놀란다 이거. 오! 야우! 우와, 이단 점프. 아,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뭘 보면서 그렇게 메롱하니? 눈이 막 바뀌어. 하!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둘! 어, 마우스로 하는 게임이요. 오, 위로 보면서 놀래고. 어, 됐네요, 여기서. 뭐, 이거 뭐 올린 거겠지, 뭐. 하나, 둘, 셋! 오케이, 삼 단 점프. 찍을수록 늘어나구나. 어. 야, 여기까지 무난한데? 하나, 둘, 셋! 우후! 오, 뭐야, 이거? 뭐 이상한 벌레야. 야, 스키, 스킬. 오케이. 뭘 올려야지? 어, 뭔가 이게, 이게 있어 보니까 이거 올리자. 오, 뭐야? 얼떨결에! 하나, 둘, 하나, 어, 와, 안 돼! 저기 뭐 표지판에 위로 점프하라고 돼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수구려 가지나? 오, 가지네? 하나, 둘, 셋, 넷! 오, 네 칸. 둘, 셋, 넷. 극한 점프! 아, 바로 스페이스 눌러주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다 왔다. 속도를 좀 늘려야겠어. 하나, 둘, 셋! 오케이. 스페이스바 눌러주시고요. 굴러가야지. 핫! 굴러라! Hi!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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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오. 야, 놀랬다.
아, 아, 아. 아, 아, 아. 이걸 더 올려야겠구만. 어, 어, 안 되네? 아, 아, 이게 뭐, 의사 양반 이게 무슨 소리요? 그럼 속도만. 오! 아슬아슬하게 피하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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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아슬아슬하게 피했어. 와, 쓰리 쩐다 이거. 이 게임 쓰리 쩔어요 여러분. 어, 뭐야 이 게임. 어, 뭐야 여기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아, 안돼. 수그리고 가다가 하나, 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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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구나. 일단 달리기 냅두고 하나, 아, 아. 일단 달리기 냅두고 하나, 둘, 아, 아, 뭐야 이거. 왜 이제 안 되는 거야? 아, 왜 안 되는 거야 이거 갑자기. 아, 왜 갑자기 안 되는 거야 이거. 하나, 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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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왜 이래 이거. 구간 반복이야. 하나, 아! 아, 어렵게 넘었는데. 하나, 아, 아, 에, 에. 하나, 둘, 오케이, 넘었고요. 여기서 수그려 주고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이거 맞았다. 오, 뭐야. 하, 그런 함정 나한테 통하지 않지. 오, 오! 오, 통할 뻔. 일단 위에 거도 한번 올려주죠. 뭔지 몰라도. 야, 쫓아온다! 오! 아, 놀래서 점프 못했다. 하나, 둘, 셋, 넷! 극한 점프. 하나, 오! 오, 야, 함정이 있을 줄이야. 놀랄 노짝. 아, 아, 저기 나 사이로 들어가줄 줄 알았지. 하나, 둘, 셋, 넷 해주고요. 아, 아, 점프 한 번 더 해야 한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점프! 아, 오케이. 점프, 이단 점프. 어! 친구야, 놀아줄 시간 없다. 메롱. 이걸 올려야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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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시작하자마자. 하나, 둘, 셋, 넷. 핫! 숙이고. 하나, 둘, 셋. 어, 어, 삼 단 점프, 한, 일 단 점프. 오케이. 한 번 더. 하나, 둘. 일단 이건 하나로 갈 수 있네요. 스페이스바 누르고. 다시 왔네. 오케이, 이거, 이거 또 올려주고.
뭐야 이거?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수그리고, 아! 야, 이거 뭐야? 잠깐만, 난이도가 급 올라간대요? 여러분? 좋아. 굴러가자. 엘렐렐렐렐레. 여기서 저, 아, 또, 아, 이것도 굴러가는 건가, 그냥? 계속 굴러가 볼까요, 여러분? 오케이. 세월아, 네월아, 굴러, 굴러, 굴러. 가면 안 되네. 오, 야, 그럼 어떡해? 굴러가고. 이것도 굴러가고. 여기까지 쉽거든요? 여기서 굴러가. 아, 뭐야, 뭐야. 뭐야, 이게 왜 이래? 굴러갑니다. 하! 굴러가지고, 여기도 굴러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나오죠? 하나, 둘, 아, 아. 아, 미리 점프를 대비하고 있어야 돼. 아, 이게, 이 게임 짱 어려운데요, 여러분? 아, 여러분, 혹시나 하실 때 암주의하세요. 아, 또, 따, 따, 따! 아, 이거 미리 대비해야 돼. 어, 왜 이리 어려워, 이거. 아, 왜 이리 어렵지? 오케이. 여기구나. 하나, 둘, 셋, 넷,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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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이거는 미리 대비해야 깰 수밖에 없구나. 무조건 한 번씩은 죽어야 돼요, 여러분. 어, 자신이 천재가 아닌 이상 무조건 한 번씩은 죽어야 하는 게임. 아, 저 가시에, 어, 미세한, 그 뭐지? 미세한 감각이라도 맞으면은 죽는 게임. 오케이. 아, 아, 저거, 저거까지 뛰어넘었어야 돼. 저 두 번째 거까지 뛰어넘고, 그 세 번째 거는 약간 좀 들어올라져 있었거든요? 아, 그거는 좀 커버하면 되는데. 제가 말했죠? 이거는 스페이스를 꽉 눌러야 합니다, 여러분. 어, 저처럼 이렇게 게임에 좀 컨트롤이 안 좋으신 분들은 여기까지 뛰어넘으면 되는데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점프를 더 늘려보죠. 하하. 점프를 오 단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으하! 오 단 좋아. 이렇게 스페이스바를 눌러주고요. 아, 아, 야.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너무 어렵네요. 여러분들은 꼭 깨시길 바랄게요. 이러-, 그럼 이만 뿅!